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씨티 도구는 타일입니다. 타일 뉴스를 만들 수 있는 제작 도구로 다양한 형태의 멀티미디어 카드를 메시지만 입력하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미지 파일로만 제작할 수 있었지만 최근에는 동영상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타일의 카드 뉴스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학생들에게 모듈식 설명을 하기 위한 연습 도구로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첫 번째로 쉽게 만들 수 있고 열 개까지는 무료이기 때문에 가입을 하고 열 개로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세대가 좋아하는 형태로 에스엔에스나 전달이 쉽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페이스북, 인스타 등과 같은 에스엔에스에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보면 잘 보이겠죠. 물론 피씨에서도 전달이 잘 됩니다. 서술식 글쓰기는 아래아 한글이나 워드를 이용합니다. 저도 학교를 졸업하고 처음으로 직장생활에서 파워포인트로 문서를 작성할 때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글이라는 것은 서술식으로 작성하는 연습만 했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로 작성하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요즘에는 동영상으로 정보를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파워포인트와는 다르게 모듈형과 서술형이 혼재되어 있는 형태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서술식 연습은 보통 스토리텔링이나 짧은 시간에 엘리베이터 스피치 연습을 하면 좋고, 모듈형 연습은 소개드린 타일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일은 tyle 점 아이오로 접속해서 회원 가입하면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셜 로그인 방식의 가입을 제공하기 때문에 구글 계정으로 쉽게 가입할 수 있고 로그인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제작 체험하기에서 이야기하려는 내용에 맞는 사진을 선택합니다. 타일에서는 슬라이드로 표현을 합니다. 슬라이드 배경을 선택하고 모듈형 스토리의 주제어를 작성합니다. 중요한 설명은 큰 단어에, 부가적인 설명은 작은 단어로 설명하고 작성하는 글에 제약이 있음이 생각하는 이야기를 템플릿에 맞게 요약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의 슬라이드가 작성이 되었다면 다음 슬라이드를 만들고 슬라이드를 모아서 스토리를 정리해 봅니다. 스토리가 이어지지 않으면 다시 카드를 다시 만들거나 수정합니다. 이런 연습은 동영상을 만들 때 도움이 됩니다. 동영상도 가장 중요한 것은 스토리텔링이지만 모듈별로 이야기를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타일의 슬라이드를 영상으로 만들면 전체 동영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동영상에서는 슬라이드 카드별로 시간이 다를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포맷은 동영상으로 제작하는 스토리보드와 유사합니다.
이런 카드 제작 연습을 통하여 서술식 사고를 동영상으로 쉽게 만드는 연습을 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동영상으로 처음부터 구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사회에 나갈 때는 누가 더 동영상으로 자신의 주장을 잘하는지가 중요한 시대가 올 것입니다.